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해 십이월에 사상 최대의 수출 실적과 또 이십 개월 만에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했어요. 근데 이게 실물과 금융시장 양측면에서 의미하는 바가 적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 십이월 수출은 육백칠억 달러입니다. 한 달 동안이죠. 이, 이 금액은 이제 사상 최대치인데 수입은 육백십삼억 달러니까 약 한 육억에서 칠억 달러 정도 많지요. 그러니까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했는데 십일월은 육십억 달러 흑자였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에 약 육십칠억 달러에 달하는 무역수지가 줄어든 거죠. 더군다나 십이월은 밀어내기 수출을 하잖아요. 어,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러다 보니까 밀어내기 수출을 하면 현지에서 팔리지 않은 금액도 있다는 거죠. 세관은 통과했는데, 쉽게 하면 관세청에서 수출로 잡기는 잡았는데 현지에서는 판매되지 않은 그런 수출 금액이 적지 않다라는 해석도 가능하거든요. 밀어내기 수출이란 말 자체가. 그래서 이제 지난해 이제 실제 달러 공급이 수반되는 무역 수지는 칠억 달러 적자가 아닌 최소 한도로 십억 달러 이상의 무역수지 적자, 그러니까 달러 공급이 수반되는 그런 통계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또 국민경제 전체로 보면 무역을 통해서 손해가 발생했다라는 얘기도 되죠. 그래서 여기에는 실물경제와 금융시장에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우선은 우리가 금융시장 이해관계자가 많으니까 증시 양극화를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출업체와 수입업체 주식의 양극화, 그리고 그 관련 기업, 수출업체도 관련 기업이 있고 수입업체도 관련 기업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기업의 양극화도 초래되는데, 앞에서도 우리가 그 하나 이제 또 느낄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수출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적자가 날까? 이 문제 아닙니까?
그리고 수입대금이 왜 이렇게 많을까 이 얘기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수입이 많아진 것은 원자재 가격이 올란 거죠. 뭐 유가만 하더라도 지난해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수입은 많이 증가했고 또 이거는 국내에서 소비하는 금액도 많거든요. 우리나라는. 왜냐하면 대부분의 원자재를 수입해가지고 뭐 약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또 국내 소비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무역 수지가 또 하나는 물가 상승을 수반하죠. 그러니까 수입 원자재 가격이 올라서도 물가가 상승했고, 그러니까 가계 실질 소득이 감소했다는 거죠. 또 환율이 올라가지고도 또 물가가 오르니까 가계 실질 소득이 추가적으로 감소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증시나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 나아가 부동산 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큰 변수 하나가 등장했다는 겁니다. 이십 개월 만에 적자로 반전됐다는 그 자체가, 더군다나 십이월은 밀어내기 수출을 하는 그 월이에요. 그러면 일월에도 십이월에 밀어내기 수출을 해버렸으니까 일월에는 수출 금액이 작겠죠. 그러니까 일월도 우리가 그 어렵지 않게 그 수출 실적이 나빠질 거다. 또 무역수지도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추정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일월 증시가 나쁜 또 다른 이유지요. 앞 시간에 제가 얘기는 언뜻 일월 증시가 얘기를 했는데 무역은 그때 통계가 없어가지고 그 얘기를 녹화하는 시점이 십 일 정도 앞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제가 언급을 하지 못했는데, 이제 결과를 보니까 이제 무역 수지도 상당히 나빠졌다. 그 다음에 그 외환시장 불안 요인이 되는데, 결국은 사상 최대의 수출에도 불구하고 무역수지가 적자로 반전된 것도 외환시장 불안 요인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증권시장이 양극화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 무역, 무역을 통해서 손해가 발생할 것으로 우려되는 기업의 주식을 팔겠죠. 대신에 수출 수혜주를 매수하겠죠. 요즘 뭐 엘지전자가 대표적이라고 보는데 또 삼성전자 등의 반도체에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했고요. 그러니까 환율 효과를 기대한 외국인 매수에도 불구하고 외환시장이 그 불안한 거죠. 더군다나 그 이일입니까? 어, 십일일 그 미국의 그 외환시장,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 시장이죠. 달러 인덱스 가격이 상당히 하락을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 환율이 강세를 많이 돼야 되는데 일 퍼센트 정도. 근데 조금 뭐 이 원, 삼 원 정도 강세에 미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외환시장이 달러 수요가 많다. 달러 공급은 안 된다. 그나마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에 주식을 매수하는 것으로 충당하고 있다. 만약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도 금액을 늘린다면 환율이 천이백 원으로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또 의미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요. 이 기업들은 상장 기업들이 약 한 사십오 퍼센트가 한계기업입니다. 그런데 특히 수출업체는 금리 양극 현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우려된다. 그러니까 한계기업 중에 절반은 수입업체와 관련돼 있거나 내수기업이라고 하면 절반 가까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절반이 신용등급이 추락할 수 있다는 것을 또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주제가 주식과 채권 그리고 실물, 나아가 부동산 시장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의미를 담고 있는 십이월 무역수지 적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금시장 경색 현상이 나타나기 마련. 우선은 외환시장으로 무역수지 적자가 나니까 그 시중돈이 수입을 하기 위해서 빨려 들어갔고 또 외화 예금자도 증가할 거예요. 어, 환율이 천백팔십 원대만 들어가면 외화 예금도 증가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외화 예금 증가에 따른 자금시장 경색 현상, 즉 시중 유동이 은행으로 흡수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자금을 구경하기가 힘들죠. 풀린 돈은 많은데 한계기업은, 한계기업은 돈 구경하기 힘드는 거죠. 뭐 코스닥 기업에 그런 기업이 많죠. 그래서 요 근래에 코스피 지수보다 코스닥 지수가 그 하락폭인 이유이기도 하지요. 그 다음에 이어서 또 내포하고 있는 거는 다수의 기업이 어려워지면 제가 요 근래 네이버 주식에 대해서 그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것도 원래 뭐 육 개월 이후에는 지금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낮아질 거다. 그 배경에도 이 무역수지 적자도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다음 달에 무역수지 흑자로 돌아서더라도 그것은 달러 공급이 수반되지 않는 무역수지 흑자일 가능성이 높고, 왜? 중국 경제가 대단히 어렵거든요.
그래가, 그래서 미국의 이제 유명한 대학 교수인데 콜롬비아 대학인가 어, 재직 중인 교수인데 이천구 년도 양적 완화 정책을 할 때 버냉키 의장에게 조언을 한 분인데 그분이 중국이 최대의 위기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정도로 중국 경제 불확실성을 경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금시장 경색 현상은 시간이 갈수록 심화될 거고, 그러다 보면 우리나라의 최대의 아킬레스건인 부동산 시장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 라는 얘기가 또 가능하지요. 그 다음에 지난해 이제 증권 전문가들이 그 무늬만 성장주, 쉽게 얘기하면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주식을 많이 추천했잖아요. 그런데 그들 기업 중에는 그 성장도 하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경영난 내지는 부도 위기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삼 년 동안 이자를, 이익을 못 낸 기업들 중에 그 증권 전문가들이 추천한 종목이 있다면 그런 주식은 반등하면 매도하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